엠투는 손에 넣었어요. 이제 만재원 시스템의 구조만 알아내면 됩니다.
저 남자의 몸에 나노칩이 들어있는 건 확실한 거지?
정보를 함부로 말하지 마!
선생님, 일어납시다.
그럼 우선 저 남자부터 풉시다. 전신 스캔을 해야 되니까. 어! 살살! 펜에 있는 데이터가 망가지면 끝이야.
닥치라니까! 잠시만.
아, 작업하기 전에 통장 먼저 확인하는 게 순서 아니야? 나 나름대로 위험을 무릅쓰고 이러고 있는데 당연한 거 아니겠어?
물론이죠. 컴퓨터로 확인해드리죠.
수갑 풀르고 옷 벗겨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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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